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이에요. 사각형의 크기는 비슷한 크기인데 내신 준비 정도를 나타내요. 여기에서 같은 아이여도 아, 이번에 나 내신 준비 열심히 했어. 아, 이번에 평균 정도. 아, 이번에 아무것도 안 해버렸어. 같은 아이한테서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. 당연히 여기도 마찬가지겠죠? 또 차이가 있겠죠? 근데 중요한 건 어떤 거예요? 이 아이가 열심히 했는데 최대치는 아닌 이 정도인데 A라는 학생은 최대치를 했다고 해볼게요. 정말 끝까지 해본 거예요. 근데 누가 더 높은가요? B가 더 높죠. 이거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어? 얘가 더 재능이 뛰어난 거 아니에요? 그게 아니라 뭐가 차이가 있는 거냐면 여기까지 쌓아온 단어와 해석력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여기 안에 높이를 결정해 주는 건 내신 학원의 수업이 맞아요. 그런데 이 높이를 결정하는 건요, 이 아이가 갖고 있는 해석력과 어휘 그리고 어법입니다. 여기에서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. 해석력과 어휘 그리고 어법 같은 게 부족한 아이는요, 아까처럼 아 열심히 공부하고서도 영어 선지를 해결을 못 해가지고 틀리기 때문에 한계치가 분명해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온 아이가 아, 나 얘보다 열심히 공부를 안 했나 봐. 아니죠. 이 아이한테 필요한 건 더 이상 내신에서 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요, 기본기를 높이는 거예요. 기본기를 높여서 B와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